9옥순 vs 14옥순. 아, 근데 확실히 나솔사계 9옥순 씨가 아주 트러블 메이커여가지고 재밌네. 9옥순 씨가 아주 시청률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4옥순도 역전의 용사예요. 그 나는solo 14기 때도 그때 장난 아니었거든. 여러분들 오래돼서 까먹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나는solo 14기 때 여자 출연자도 보통 아니었어요. 거기서 9옥순 씨 <laughs> 기로 눌리지 않는 분이었어. 14옥순도 보통 아니야. <laughs> 14옥순도. 투표 의미가 없을 정도로 최단 기간 1400명 넘게 투표하고 있는데, 아니 뭐 14옥순이 압도적이네. 9옥순 씨가 완전 밀리네요. 지금 여론이 이래. 사실 14옥순 님도 나는solo 14기 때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았었어가지고 그때 막 빌런이다 뭐다 많이 좀 비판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14옥순 씨가 14기 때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이미지가 많이 변했어. 되게 좋게. 근데 9옥순 씨는 나는solo 9기 때보다 더 뭔가 성격이 나빠졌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 여론 자체가 지금 거의 2,000명이 투표해주셨는데 투표 결과는 이렇게 나왔어요. 투표 결과. 9옥순 씨가 너무 참 그래, 같은 말도 이쁘게 좋게 다정하게 얘기하면 되는데 싸납게 얘기하고 막 싸우자는 식으로 얘기하고 띠껍게 얘기한다 해야 되나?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여론 자체가 좀 이렇습니다. 여론이. 이거 뭐 게임이 안 되네요, 여러분. 게임이. 여러분 2,000명이 투표했으면은 이거 공신력이 있는 거야. 9옥순 씨랑 14옥순 씨랑 지금 이미지 자체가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도대체 14옥순 씨가 잘못한 게 뭐가 있냐, 14옥순 잘못한 것도 없는데 9옥순 너무 지나치게 14옥순을 견제한다 얘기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번 주에 9옥순 씨가 14옥순 씨한테 눈치 빠았네, 센스가 없네 막 계속 갈궜잖아. 그때 술자리에서 게임했던 거 있잖아요. 손병호 게임. 그거에 대한 악감정이 계속 남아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분들이 나는solo 14기 끝나고 나서 9옥순 씨랑 14기 옥순 씨랑 엄청 둘이 붙어 다니고 뭐 호텔 협찬도 받고 같이 막 뭐 협찬 받고 막 이런저런 거 많이 했었거든. 그때 되게 친했었는데 막상 나솔사계 나와가지고 남자를 놓고 경쟁을 하니까 더더욱 감정이 이제 악화가 되는 거죠. 사실 14기 옥순 씨는 9옥순 씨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9옥순 씨에 대해서 성격이나 그런 거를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막 크게 뭐 견제한다거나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9기 옥순 씨가 완전 그냥 14기 옥순 씨 눈에 가시처럼 엄청 싫어하시네. 14기 여우라고 하시는데 물론 여자분들이 보셨을 때는 14기 옥순님도 뭔가 좀 비호감이다, 별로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남녀가 다 같이 이렇게 느끼기에는 9옥순 씨가 많이 지나치다. 9옥순 씨가 상당히 많이 감정적이고 너무 지나치다는 생각을 해요. 오늘 사실 어떻게 보면은 남자 1호님이 물론 14기 옥순님한테 잘못 방문을 두드려가지고 이렇게 14기 옥순님하고 마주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원래 9기 옥순 선택하려고 했는데 14옥순님을 그렇게 한 거잖아요. 근데 원래 9기 옥순 씨가 자는 척하고 있었어요. 자는 척 했는지 자다가 이제 남자 1호님 11옥순님한테 얘기하는 거 들어가지고 깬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계속 누워서 그냥 모른 척 했잖아. 9옥순 씨가 본인이 만든 거예요. 본인이 본인이 그때 뭐 남자 1호님이 와가지고 했을 때 일어나가지고 남자 1호님하고 얘기하고 하면 되는데, 오늘 9옥순 씨는 그 다음날 이제 11옥순 씨가 자고 일어나면 바뀔 수도 있다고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11옥순이 탓하면서 나 깨우지 그랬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11옥순님은 9옥순 씨랑 남자 1호님을 배려해가지고 어차피 뭐 9옥순한테 데이트 신청하려면은 다음날 뭐 신청하겠지 하고 이렇게 배려해서 이렇게 한 거였는데, 그거를 이제 11옥순이가 자고 일어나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 깨우지 그랬어 하는 거 보고 아, 이 사람은 남 탓하는구나 좀 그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14옥순 씨랑 9옥순 씨랑은 지금은 안 친한 것 같은데 과거에 친했던 가까웠던 사이이기 때문에 14옥순 씨는 9옥순 씨가 성격을 뻔히 알아서 웃으면서 잘 매기는 것 같아요. 웃으면서 넌 기분이 태도가 되는구나 막 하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잘 매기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잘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오늘 11옥순님이 9옥순 씨한테 아 이거 뭔가 조언을 구하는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건데, 9옥순 씨가 누워가지고 같은 말도 남자 2호 3호는 오히려 너의 그 데이트권을 버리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남자 1호나 남자 4호 선택하는 게 어때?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해도 되는 거잖아. 근데 9옥순 씨 누워가지고 11옥순님은 너가 더 잘 알 것 같으니까 물어본 건데, 아니, 남자 2호 3호는 왜 선택해? 남자 1호 4호 선택해야지. 막 이런 식으로 막 짜증내면서 얘기를 해. 띠껍게 얘기한다 해야 되나요? 그게 같은 말도 말투나 태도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 말투나 그 다정하게 얘기하는 거. 근데 9옥순 씨는 그런 게 너무 없어요. 그리고 9옥순 씨는 너무 남자 3호를 프레임을 씌워놔. 그 브랜드 메이커가 뭐라고. 그 남자 사모님만 마주치면은 남자 사모님을 긁어요, 여러분. 남자 사모님이 막 옛날 사람이라고 하면서 막 남자 사모님 오늘 브랜드가 뭐냐 이런 식으로 물어봤잖아. 또 브랜드라고 한다면서 메이커라고 해야지 이러더라고. 브랜드든 메이커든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나이 차도 별로 안 나잖아. 9옥순도 40이잖아. 근데 왜 그렇게 남자 사모를 긁는 거야? 저는 사실 아까 그때 남자 사모를 긁는 장면도 아, 9옥순 씨가 괜히 남자 사모 만만해서 긁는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남자 4호가 11옥순 씨한테 향수 이렇게 해가지고 향수 비벼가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9옥순 씨가 그거 보고 뭔가 빈정이 상했던 것 같아. 근데 11옥순은 너무 착해가지고 11옥순은 못 갈구고 남자 4호한테도 대놓고 못 갈구고, 그래서 만만해 보이는 남자 3호한테 괜히 그렇게 긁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었습니다. 9옥순 씨 같은 이런 분한테는 만만하게 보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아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본인이 긁어놓고 기분 나쁜 거 아니죠? 이런 식으로. 나빠! 기분 더럽지. 지도 마흔이면서 나랑 얼마나 차이 난다고 자꾸 옛날 사람 취급하니까 기분이 더럽죠. 남자 사모님이 정말 사람이 좋으시네요. 네, 아무튼 그래서 9옥순 씨가 거의 매주 방송에서 감정적이고 드센 걸 넘어가지고 시청자들이 봤을 때 저 사람 도대체 왜 저럴까? 왜 저렇게 드세고 예민하고 싸우자는 식으로 얘기하고 손병호 게임하다가 자기 걸리겠다고 눈치 빠았다 막 그렇게 막 감정적으로 화내고, 보면 볼수록 시청자들이 분노할 만한 포인트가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14기 옥순 씨랑 9기 옥순 씨랑 맨 처음에 나솔사계 옥순주 1화 때 14기 옥순 씨랑 9기 옥순 씨랑 왠지 싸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 막 했었거든요. 그러면 시청률 많이 나올 것 같다고? 네, 아니나 다를까 싸우네.
여러분, 14기 옥순 씨가 나는solo 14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14기 옥순 씨도 9기 옥순 씨한테 그냥 막 기에 눌린다거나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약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 주에 9옥순하고 14옥순하고 싸우는 거 나오면서 레전드 찍을 것 같아요. 여러분, 14옥순 욕먹을 짓 안 했는데 왜? 14옥순 씨가 11옥순 씨한테 데이트권 누구한테 쓸 거냐 물어본 거 물어보면 안 돼요? 물어볼 수 있는 거지. 지금 별로 문제될 게 없는데? 진짜 잘못한 건 남자 1호죠. 남자 1호가 오해하게 만든 거죠. 어떻게 보면은 남자 1호가 원래는 9옥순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14옥순 방문을 잘못 두들겨가지고 14옥순 씨랑 눈이 마주쳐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계속 그게 아른거려가지고 14옥순 씨로 번복을 했잖아. 근데 14옥순 씨는 이미 남자 4호랑 오전에 미리 약속이 돼 있어가지고 남자 1호한테 얘기를 했어요. 10시부터 12시까지 남자 4호랑 커피 한 잔 마시기로 선약이 있으니까 기다려달라고. 이게 뭐 14옥순 씨가 뭘 잘못했어. 사실 오늘 살짝 조마조마했던 거는 저는 14옥순 씨가 이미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랬는데 남자 1호가 번복해가지고 남자 4호하고 선약을 취소할까봐, 그러면 또 제가 또 리뷰 아주 야무지게 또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딱 얘기하더라고. 남자 4호랑 선약 있다고. 깔 게 없다니까 14옥순은. 근데 9옥순은 원래 11옥순 씨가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리고 자는 척 했는지 진짜 자다 깬 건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냥 본인한테 쓰는 줄 알고 있었다가 갑자기 남자 1호가 14옥순으로 번복하니까 9옥순 씨 입장에서는 지가 오해한 거예요. 14옥순이 여우짓 해가지고 원래 남자 1호가 나한테 쓰려고 했던 거를 남자 1호를 이렇게 흔들리게 만들어가지고 번복시켰구나. 본인이 오해한 거야. 근데 그거를 14옥순 씨가 잘못한 거다, 여우짓 했다 라고 하기에는 글쎄요. 저는 14옥순 씨를 변호하는 건 아닌데 잘못한 게 없어. 그러니까 14옥순 씨를 자기가 당당하고 자기가 막 치사하고 그런 게 없으니까 비열한 짓을 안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오히려 9옥순을 여유 있게 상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정말 자기가 비겁하고 막 거짓말했다거나 그랬으면은 9옥순 씨한테 휘말리겠지. 근데 저는 오히려 다음 주에 싸움의 양상이 아마 9옥순 씨가 지승질을 못 이겨가지고 지 조급하고 막 불같은 성격에 못 이겨서 자기가 자기 꾀에 넘어가는 자승자박 그런 그림이 나올 거라 생각해요. 14옥순 씨는 웃기겠지. 아니 얘 되게 웃기네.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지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아주 웃기네. 이런 식으로 아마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4옥순 씨가 욕먹을 짓 안 했습니다. 너무 14옥순 씨를 개인적 감정으로 싫어하는 거 아니야? 방송만 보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영진님께서 기분이 태도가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한 거 있잖아. 14옥순 씨 기존세야. 9옥순 씨 막 열받아 있는데 너는 기분이 태도가 되는 것 같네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아주 여유 있게 웃으면서 9옥순 담당 일진 되는 거 아니야? 14옥순이? 14옥순 씨가 좀 은근히 매력 있어. 나는solo 14기 때는 14옥순 씨가 좀 되게 살이 쪄서 나오셨었거든요. 되게 통통하고 살찐 상태로 나오셔가지고 되게 좀 표독스럽고 욕심 심술스럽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살 빼고 나오셔가지고 아주 이미지가 되게 볼수록 괜찮으시네. 위축되는 것도 없고.
9옥순 씨 덕분에 14옥순 씨가 이미지가 아주 다음 주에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마 다들 시청자들이 아, 9옥순 쟤 혼났으면 좋겠다, 쟤 뭔가 상황이 꼬였으면 좋겠다, 쟤 뭔가 누군가가 혼내줬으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 많이 하면서 볼 거 아니에요. 남자 출연자들이 아무도 9옥순을 건드는 사람이 없어요. 남자들이 다 40대다 보니까 9옥순 같이 나대는 이런 여자분을 피하지 막 이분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무도 9옥순 씨를 터치를 못하는 거야. 근데 그거에 대한 답답함을 14옥순 씨가 다음 주에 해소해 주니까 이게 참 다음 주가 아주 대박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9옥순 씨가 남자 1호님한테 시그널을 보낼 필요가 굳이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남자 4호랑 거의 뭐 커플 되는 그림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가면 되는데, 9옥순 씨가 너무 본인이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주인공 욕심이 되려고 하고 방송 분량 욕심을 내가지고 오히려 본인의 그런 거를 꼬이게 만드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냥 남자 4호랑 뭐 자기 가정사 얘기하면서 가까워졌잖아. 근데 계속 남자 4호 괜히 갈구고, 아, 14옥순이 뭐 하든지 말든지 냅두면 되잖아. 그거를 계속 쓸데없이 견제하고 승질 부리고 왜 그래? 꼭 본인이 그렇게 다 차지하고 주인공이 돼야 되는 건가? 참 아쉬워요, 어떻게 보면. 오늘 남자 4호가 인터뷰할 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사실 당근과 채찍이 있으면은 그게 이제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는데 너무 채찍이의 비중이 많으면은 의구심이 든다. 남자 4호님은 사실 9옥순 씨 말고는 다른 여자 딱히 알아보고 싶은 마음도 없고 다른 여자들하고 그냥 친하게 지내려고 할 뿐이지 진짜 마음 있는 사람은 9옥순밖에 없었거든. 근데 자꾸 9옥순은 사람들 다 있는 데서 갈구지 쿠사리 주지. 그러니까 남자 4호님도 아, 뭔가 얘 뭐지? 의구심이 드는 거야. 지나쳐. 그래서 지나친 게 좀 아쉬워요. 적당히 해야죠. 이번 꼬임으로 다 쫑날 것 같은, 그렇죠. 그 꼬임의 시작은 9옥순 씨가 14옥순 씨하고 손병호게임 하다가 14옥순 씨하고 이제 감정 싸움이 일어난 거, 그게 꼬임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저번 주에 나왔던 손병호게임에 대한 감정이 지금 계속 이어지는 거라 생각해요. 그 악감정이 계속 있는 거야. 뒤끝이 있어가지고 14옥순이 뭘 해도 다 거슬리는 거예요. 14옥순이 11옥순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건데 그걸 지가 왜 물어봐 하면서 기분 나빠하고, 그거를 왜 기분 나빠해. 뭐 아무튼 9옥순 씨가 자기 성격 때문에 잘 될 수도 있는 거를 다 망치는 거라 생각합니다. 심지어 남자 4호하고의 그런 관계도 망가지는 거라 생각해요.
As you fade away.